그러니까요. 억, 백, 일, 백, 일,
십오 층인데 십사 층이는
야, 이거 산꼭대기인데?
마이너스
아예
지뢰가 있다는 거야. 왜, 왜 지뢰가 있어 이게?
지뢰 제거 작전?
왜 지뢰가 있냐고.
그래?
일단 가서 지뢰 놓고 끝.
하나 있다.
그러니까 이거
저거 봐, 저, 저, 저. 가스 싣고 가는 건가?
뭐야, 차 이까지 들어오잖아, 이씨.
되게 빨라 보이는데?
그 캠핑장.
네, 캠핑하는 데네. 호랑이다. 호랑이 움직이는 거 봐.
어, 왜요?
백호 움직이는 거, 머리 움직이는 거 봐.
뭐야?
뭐야?
알아서.
여기 토끼 체험장.
옆에 적어놨네.
어. 와, 바람 봐라, 바람 봐라. 들어가라. 들어가, 들어가.
막대기가 어디?
아, 여기 있잖아. 들어가라고, 일단 들어가라고.
아, 아, 네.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
꼬마를.
한 번에 한 번에.
뿔 없는 애들 만져라.
근데 이렇게 어린아이는 아까 주인이 어, 먹이 주세요. 낮게 들면 뺏기니까 높이 들어서 쭉 내려가서 주세요.
높게 들어.
집게 줘 있네. 집게 하고 싶으면 집게 해서 줘. 아,
일로 와, 이거 하나 들어. 어, 이거 봐, 온다. 이렇게 들어.
들어.
높게 들어.
가자. 일단 가보자.
높게 들어. 들어, 위로 이렇게 들어. <laughs> 어, 아빠 줘.
따로.
하나 줘라, 하나 줘라. 남자 하나 줘라.
아니, 먹으려고 해.
자, 껍질가.
어?
그러고 입에 딱 주고 놔버려. 주고 놔.
아, 다 뺏어 먹으려고 하는데. 아, 그만 좀.
야, 들어, 들어.
야, 이리 와봐. 들어, 요, 얘, 얘.
주렁주렁하네, 문어병.
이리 와봐.
어, 어딨지? 어딨지?
야, 여기.
어, 귀엽다.
응.
삼촌 해도 되는 거야? 아, 네, 하나. 아니, 이건 먹지 마.
당근은 토끼 줘야 되는데.
너무 많다, 야.
엄마 이게 왜 이래?
토끼는 따로 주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아빠한테 자, 자. 어, 얘 애기.
에이, 그렇게 조금 주면 어떡하니.
어, 작다, 얘는.
주면 돼.
당근?
주면 돼. 얘네들 염소 먹, 염소니까.
응, 애기.
풀 먹어. 저 애기. 들어, 높이 들어, 높이 들어.
얘는 애기야, 얘 애기야.
애기라서 줘.
그러니까 애기.
잘 먹네.
어. 딱딱하게. 오, 엄청 딱딱해, 또.
없다. 야, 이제 없다, 당근. 끝이다.
이게?
어, 엄마 없어.
어, 너무 작아.
엄마한테도 이제 없어. 자, 사진 찍어줄게.
어, 먹는다. 다시, 다시.
이제 마지막 하나야.
어, 먹는다.
자, 로진아.
엄마 들어줘, 이거는. 어. 아이.
어, 점프하네, 얘는.
오, 쓴다, 야.
너무
아니야, 안 무서워. 다 씹어 먹는다.
어, 너 뭐야? 어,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laughs> 들어가겠다.
나 열받게 하면 나 불로 받아버린다.
자자자자자자자자. 우와, 없어, 이제.
없어, 임마. 이제 없는 거 보고 딴 데로 간다. 없는 거 보고 딴 데로 가는 거 봐.
너 봐봐, 없지, 없지, 없지?
그거 줘봐봐. 이거, 이거. 조그만 거로 다 먹지.
아, 먹는다, 얘는.
오, 오빠, 애, 애, 오빠 애 만져봐.
싹 건져 먹는 거 봐.
응.
야, 여기 넣어. 집게 넣어.
위에다 놔야지, 집게를 맨 위에다가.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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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다, 없다.
없는 거 확인하고 가는 거 봐라.
어,
얘들 온다. <laughs>
너 줄까?
안 먹는다, 야, 얘.
쟤는 배가, 야, 몸 봐라, 야. 아, 너 하나.
아유, 야, 쟤 배불렀다, 쟤는. 안 먹는다.
뭐?
당근 떨어졌다.
너는 습관적으로 오는구나.
뜯어먹는데 그냥?
먹지도 않은 거.
이뻐해달라고.
야, 로아나 엄마 봐봐.
마인크래프트 양이고.
엄마 봐봐, 보이.
마인크래프트 양이 완전 다른데?
네 얼굴 하나도 안 보인다. 선글라스까지 까서 얼굴이 그냥 시커멓게 나온다.
에이. 코에
응, 봐봐 이거.
그냥 나 타고 있는지 봐야겠다.
아니 뭐하니?
내리자 우리는 형아들 나 찾은대. 우리는 그냥 재밌어, 도현이? 아, 아우.
여기서 그냥 폴짝 뛰어내릴 수 있어.
대박.
연 사고 싶은데 연 한 푼도 알려줘.
저 밑에가 일 층인가 보네. 아까 그거네. 연결돼 있는 거.
아, 연 한 푼도 알려줘.
나무 때문에 안 보이겠다, 근데. 캠프닉인데? 피크닉이잖아, 말 그대로.
그러니까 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
캠핑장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네.
시크 캠핑. 엄마, 엄마, 어?
갑자기.